아유, 땡글씨가 되게 많네.
아, 너무 많아서.
네, 너무 많아.
아니, 여태까지 안 털렸는데 털렸어.
근데 자신감 있으니까 과감하게 기름 팍팍 쳐버리니까 나가버리냐, 과감하게.
아니, 근데 아까 overspeed가 제대로 먹었어. 처음에는.
먹었는데 그 overspeed 해도 되는데 땡글씨가 너무 많다니까. 그러니까 물리는 나사산이 예를 들어 뭐 한 2mm 물려야 될 게 1mm밖에 안 물리고 있으니까 얘가 다 녹아버리고 오그라들고.
네, 이거 또 하나 사야 되는데.
하지마.
19,400원.
요거 가지고 하면 안 돼.
아, 처음이 아니라는 거야.
요거는 원래 하면 안 돼.
하던데 선수들?
선수니까.
아, 그래도 아니 선수라고 뭐 저거 알루미늄으로 서커스 만드는 거야.
Flipping circle.
맞춰야 되겠다.
아, 그게 아니라, 아니야.
몇이야?
overspeed를 하고, 그 다음에 대기를 해야 돼. 그 RPM이 조금 떨어질 때까지.
대기를 해야지.
근데 바로 다음 기록 팍 들어가 버리면은 그때 팍 먹어버려. 나도 이 고블린가 웅 하잖아. 그럼 잠깐 몇 초 대기해.
안 하던데? <laughs> 바로 다니던데.
아니, RPM 살짝 줄어들면은 그때 팍팍 넘어가지. 하고 나서.
정말 짜증나.
요거로 서클 연습을 해야 되겠어.
오늘 3대 가져왔는데 3대 다 견적났어, 3대.
아, 저건 손권이 아니잖아. 존나 짜증나.
이건 성코는 아니지.
손가락에 하는 일이
아, 내 다음 플립은 누가 어디서 갖고 이걸 자꾸 하지?
하지 마.
나
근데 또 하게 돼. <laughs> 또 하게 돼.
하지 마. 나처럼 이렇게 제 무리수들은 나랑 안 되는 거야.
아예 진짜 안 해.
좀 못 뛰게 하지.
원래 부하가 많은 걸 걸리는 건가? 지금 내가 이게 부하가
아니, 이렇게 하면 많이 걸리지. 가다가 존나 빨리 가다가 확 붙으면 당연히 걸리는 거 아니야? 터보에서 졸라 많이 걸리지. 아니, 자동차가 200km로 가다가 딱 서봐. 어떻게 돼? 똑같은 거지.
Auto.
와우! 콩나물, 콩나물, 형님, 콩나물!
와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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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아, 형님, 콩나물! 아우.
야, 이거 무서워 죽겠어, 이거. 전봇대 들이받을 것 같아, 씨.
아니, 호석이 어떻게 알았어 근데 털렸는지?
소리, 소리.
잘하면 전봇대 안쪽으로 들어오겠다.